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알아보기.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 알아볼게요. 공약수란 두 수의 약수 중 공통인 약수를 두 수의 공약수라고 합니다. 그럼 팔과 십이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까요? 먼저 팔과 십이의 약수를 각각 찾아보면 팔의 약수, 즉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, 이, 사, 팔이고 십이의 약수, 즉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입니다. 두 수의 약수 중에서 공통된 수들은 일, 이, 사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 세 가지인 일, 이, 사를 팔과 십이의 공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최대 공약수를 찾아볼게요. 최대 공약수란 두 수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두 수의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. 팔과 십이의 공약수는 일, 이, 사였고 이 중 가장 큰 수는 사이므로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사가 됩니다. 그럼 이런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사이에는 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? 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였던 사의 약수를 구해보면 일, 이, 사입니다. 앞에서 구했던 팔과 십이의 공약수 일, 이, 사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? 따라서 어떤 두 수의 공약수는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